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창업입니다. 이것은 현재 치킨을 전문적으로 배달하는 가게고요. 사장님께서 매출 증대를 위해서 메뉴 하나 정도 추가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 컨설팅 문의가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아주 맛있는 찜닭을 무료로 전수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거두절미하시고 육장부터 먼저 만들죠. 보시죠. 자, 이렇게 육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육장을 이용을 해서 찜닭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보시죠.
자, 이번에는 찜닭과 먹으면 맛있는 무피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 맛있는 찜닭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에게 치킨집 컨설팅 문의가 들어오면 가장 먼저 권해드리는 게 바로 이 찜닭집입니다. 왜냐하면 조리가 간편하고, 그 다음에 보관이 용이하고, 그리고 가격이 높게 형성이 돼 있어서 초보 창업자나 메뉴 리빌딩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메뉴여서 제가 가장 먼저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신 이 찜닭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갖고 좋은 성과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주에서 크레이지 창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